안녕하세요. 3년 만에 10억을 달성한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소식을 가져왔어요. 지금 일론 머스크 밈코인이 급등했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제가 15일 저녁에 일론 머스크 밈코인이 나온 것을 확인하고 구독자님들에게 다음날 긴급방송으로 일론 머스크 코인을 10,000원 정도만 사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구독자 전용 방송 한번 다시 볼까요? 보시면 정확하게 2024년 4월 16일 날 올려드렸고 좋아요 개수가 785분은 되신 거 보니까 아마 이 영상 보고 785분은 매수하셨겠네요. 그럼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밈코인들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하니까 작게 소액으로 10,000원 정도만 매수해두세요. 일론 머스크가 밈코인을 주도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한 밈코인이 나왔다는 건 급격한 상승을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다들 소액으로 매수들 하시고 매도 타점은 제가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까먹고 있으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액으로 매수들 하시고 매도 타점은 제가 다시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파시면 지금 일론 머스크 코인이 26,896%가 급등했다라는 소식이 지금 들려오면서 유명세를 타고 있죠. 기사를 잠시 보자면 일론 머스크를 테마로 한 새로운 밈코인인 일론 머스크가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26,896% 급등했다. 암호화폐의 시장이 전반적인 침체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밈코인 시장은 계속해서 괄목할 만한 활동을 보이고 있다. 여기 있네요. 제가 15일 저녁에 일론 머스크를 처음 발견했는데 그때 출시를 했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거래 시작 후 36시간 만에 무려 3,500%의 변동폭을 가졌다라고 나오고 17일 새벽 2시에 950만 달러가 넘는 거래량이 시장에 쏟아져 나오면서 큰 폭의 급등이 발생되었다라고 나오고 있죠. 그리고 17일 오전 7시경에 아침에 일어나서 브리핑 작성하는데 일론 머스크 밈코인이 최고가 찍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정리하라고 메시지를 보내드렸어요. 아마 오전에 출근하시면서 파신 분들은 큰 수익을 만드셨을 거예요. 제가 방송에서 10,000원 정도 작게만 사놓으시라고 했는데 이분은 5만원 정도 외식한다 생각하고 넣으셨나봐요. 수익금이 450만원 정도 되셨다라는데 좀 일찍 파신 것 같네요. 26,000%는 상승했지만 아마 최고가에 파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제 방송 보시자마자 사셨고 제가 드린 브리핑 시점에 파셨으면 아마 15,000% 정도는 드셨을 텐데 이분은 조금 오르는 거 보고 파셨나 보네요. 여튼 언제나 익절을 오른 거니까 축하드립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밈코인이라는 것은 큰돈 넣지 말고 적은 돈으로 로또 당첨된다 생각하고 넣으셔야 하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올랐다고 팔아버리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밈코인은 하루에도 기본적으로 몇만 프로 오르는 건 기본이니까 우리는 적절한 시기에 팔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시점은 이렇게 뉴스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하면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이니까 그때 파시고 다른 밈코인을 찾아서 들어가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코인 투자하면 맨날 얼마나 올랐는지 보고 조금 올랐으면 수익이니까 팔아야지 하고 매도했다가 날아가는 것 보고 속상했던 적 많으시잖아요. 이게 정확한 진입 타점도 중요하지만 팔아야 하는 적절한 시기를 몰라서 그래요. 제가 그래서 항상 공부하시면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경험을 계속 쌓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일론 머스크 밈코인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을 때도 밈코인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밈코인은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코인이 가장 유명한데 도지코인의 발행가는 0.1원 정도였는데 최고가는 979원으로 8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만원만 사놓았더라도 8,600만원 정도가 되었을 겁니다. 물론 이때까지 오르는 걸 그냥 지켜만 본 사람은 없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몇몇 분은 너무 빠르게 파시고 후회를 하셨을 것 같네요. 시바이누 코인은 도지코인보다 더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었죠. 최근 한 달 만에도 300% 가까이 상승을 했고 현재까지 상승률을 보면 4천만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만원만 사놓았더라도 40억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인데 우리도 이런 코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앞서 보여드렸던 코인처럼 작게 소액으로만 구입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단기간에 대박 수익률을 보여줄 코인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 건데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